이번 영상은 뭘 배울 거냐? 저번에 브라베 구조들 한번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그치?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구조가 뭐였다? Cubic이었다. Cubic에 뭐 뭐 뭐가 있다고 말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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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 BCC, FCC 요 세 가지 구- 구조가 cubic, 그러니까 세 가지 unit cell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Cubic 격자 구조에 포함이 돼 있다. 이 이야기를 했다. 그리고 우리가 cubic이랑 hexagonal 이 정도는 한번 공부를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시간에 그 이제 cubic structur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Structure. Cubic을 이거를 우리가 입방이라고 하거든. 입방 정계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뭐 이런 어려운 표현은 쓸 필요 없고 그냥 정육면체, 정육면체. 어, 쉽게 말해서 cubic 정육면체 이렇게 알면 되고 입방 정계 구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할 때 해주는 가정이 있는데 가정 가정법원 할 때 그 가정 말고 가정 어떻게 가정을 하면 얘네들의 어찌됐든 원자 결정 구조를 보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구성하는 것들이 뭐겠어? 원자겠지. 그 원자들을 원자 구형이라고 일단 가정을 할 거고 그 구성하는 원자들이 구형이다. 그렇게 되면은 구형이면 부피가 어떻게 됐어? 하나의 원자 부피가 삼분의 사 파이 세제곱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겠지. 이게 이제 첫 번째 가정을 이렇게 할 거야. 원자는 구형이다. 두 번째, 원자들이 서로 서로 인접해 있다. 인접해 있음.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아래에서 입방 전개의 한 변 A와 이 원자의 반지름 R의 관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그거는 아래에서 이제 차근차근 할 거야. 일단 요 두 가지 가정은 알고 가야 된다. 음. 입방 전개 구조의 가장 단순한 구조부터 한번 해보자. 첫 번째, 단순한, 이름이 단순하니까 이름부터 simple이 들어가. Simple cubic. 해서 어, 줄여가지고 C라고 부르고 SC. 얘는 단순 입방 구조. Cubic까지 하면은 이제 simple cubic 하면은 단순 입방이고 structure 붙이면은 입방 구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지. 단순 입방 구조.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일단 정육면체를 우리가 그려야 된다. 정육면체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정육면체를 그렸다. 단순 입방은 원자들이 어디에 배치가 돼 있는 거냐 하면 요 꼭지점, 각 꼭지점들의 원자가 배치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럼 하나의 unit cell에 몇 개의 원자가 이렇게 찍혀 있겠어? 여덟 개 원자가 찍혀 있겠지. 그래서 빨간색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를 보라색으로 해볼까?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보라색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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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고 안 보이는 거는 그냥 동그라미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 안 보이는 쪽은 구분을 해주면 좋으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 입방 구조야. 그러면 우리가 요 단순 입방 구조에서 위에서 배웠던 뭐를 분석을 해보자. 셀들의 unit cell의 뭐를 property를 각각 분석을 해볼 건데, 자, 뭐, 뭐뭐 있었어? 배위수, NC, PE, 채움 효율 이렇게 세 가지 있었다. 요거를 차례차례 볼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거.
첫 번째, 저것들 보기 전에 뭐부터 볼 거냐? 아까 말했던 A와 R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A라고 하는 거는 요 cubic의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는 거고, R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 원자, 즉 구 형태로 가정한 원자의 반지름을 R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에서는 에이알의 관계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가 떨어져 있다고 그렸는데 에스씨에서 어떻게 보면 되냐면 원자가 요렇게 생겨서 서로 인접해 있다라는 말이 요 구조인 거야. 위에서 아까 가정을 서로 인접해 있음, 서로 서로 구를 맞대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 이게 바로 SC 구조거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겠지. 요런 식으로 여덟 개 구가 이렇게 꽉 차 있는 거야. 뭔 소린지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는 에이알 관계를 볼 때 뭘 어떻게 보면 돼? 한 변이 A라고 하면은 요 정도 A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때 절반을 쪼개서 반지름이 요런 식의 형태로 구성이 돼 있다는 거지, 구가. 그리고 요것과 똑같은 모양의 구가 딱 이렇게 인접해 있다. 그래서 여기가 그러면 R이 될 거고, 얘도 이제 R이 될 거고, 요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는 뭐가 되겠어? 얘는 A가 되겠지. 그래서 이건 뭐 어려울 거 없어. 에이알 관계 어떻게 돼? 이알이 A가 되는 거야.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다. 이거를 아래다가 이렇게 갖다 놓을까? 이렇게 쓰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됐고, 두 번째 이제 위에서 했던 거 차근차근 이제 가는 거야. 씨엔 우리가 배위수 먼저 보자. 배위수인데 뭐라 했어? Coordination number라고 했지. 처음엔 이렇게 친절하게 다 써줄게. 배위수. 배위수를 볼 때는 하나의 원자를 몇 개의 원자가 같은 원자가 둘러싸고 있냐. 그러면 하나를 우리가 기준으로 한번 정해보자. 얘를 정했을 때 같은 거리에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애들 뭐야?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가까운 얘. 일단 A만큼 떨어져 있는 애들이 요렇게 세 개가 보이지. 그 다음에 떨어져 있는 애들은 뭐야? 요거 요거. 얘네들은 루트 이에이만큼 떨어져 있다. 그치? 우리가 배위수, 여기서 기본적인 배위수를 볼 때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가장 인접해 있는, 가장 인접한 원자들의 개수, 이거를 봐주면 돼. 그러면 여기서 아까 뭐였어? 하나, 둘, 셋 해서 배위수는 삼이다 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왜냐하면 요 cubic cell 같은 경우는 계속 또 반복되잖아. 여기 앞에도 cubic cell, 여기 옆에도 unit cell. Unit cell이라는 개념 자체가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개념이라고 했지. 무한대로 쭉 뻗어, 뻗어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요 하나의 unit cell에 있는 것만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다음 거에도 다음 여기 앞으로 왔을 얘도 생각해야 되고, 옆에 있을 얘도 생각해야 되고, 위에 있을 요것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거리가 A만큼 떨어져 있는 애들을 모두 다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은 총 몇 개가 되겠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앞에 있는 얘 하나, 위에 있는 얘 하나 해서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가 된다. 그래서 coordination number 어떻게 돼? 여섯 개. 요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닥다닥 요 unit cell들이 사방 군데에 다 이렇게 배치한다고 했을 때 가장 짧은 거리 A만큼 떨어져 있는 애들의 개수를 세주면 된다. 이게 처음 하면은 약간 공간 지각 능력을 좀 필요로 할 수는 있어. 음. 여섯 개 왜 여섯 개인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한번 생각을 그래도 해봐. 중심 원자가 있으면 그래도 이렇게 그려는 줄게. 이렇게 앞으로 나오네, 뒤로 들어갔네, 위아래 해가지고 지금 여, 여섯 개가 있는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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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에 하나가 있을 때 여기 거리가 몇이라고? 다 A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 그래서 요거를 보고 우리가 베이스를 육이라고 한 거다. 됐고, 그러면 두 번째 볼 거 우리가 엔씨를 보기로 했다. C 뭐라 했어? Number of atom, 원자의 개수가 몇 개냐? Per unit 유씨라고 쓰자. Unit cell 안에 원자 개수가 몇 개가 들어있냐 이거를 볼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 했어? 뭘 생각해야 된다? 입자 중심 위치에 따른 그 원자의 부피 기여도가 다 있다고 했었지. 여기서는 몇 개야? 이게 꼭지점 코너, 코너에 여덟 개의 입자가 위치해 있어. 그렇지? 엄청 쉽지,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뭘 어떻게 한다 했어? 개수에다가 개수, 코너, 코너 입자수 여기에다가 곱하기 몇을 하면 된다? 팔분의 일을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엔씨 같은 경우는 결국에 위에서 이거는 정리를 할 건 그랬나? 엔씨는 요거를 다 더하면 돼. 자, 코너 이렇게 간단하게 쓰니까 우리가 number of corner, number를 이렇게 샵으로 표현을 하거든. 곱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number of edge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number of face center, 줄여서 에프씨라고 쓴다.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number of body body center 곱하기 요거를 다 더하면 뭐가 나온다? 엔씨가 나온다. 어, 위에서 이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는 수식을 안 썼네. 아무튼 각각의 개수들을 다 이렇게 더하면 되는데 뭐를 곱해서 그 부피 기여도만큼을 더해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코너밖에 없으니까 뭘 하면 돼? 팔분의 일 하면 된다니까. 그러면 팔 곱하기 팔분의 일 하면은 몇 개가 되는 거야? 총 한 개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 unit cell 안에 있는 알짜 부피 요렇게 얘를 보면은 요만큼의 구가 들어있겠지. 그리고 얘를 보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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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들어있는 요 구가 돼 있겠지. 요거를 다 팔분의 일 조각씩 들이잖아. 그거를 여덟 개를 다 더하니까 총 unit cell 안에 있는 원자수는 몇 개가 나오는 거야? 한 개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고, 네 번째 packing C 채움 효율 packing 요거 채움 효율 한번 보자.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 했어? 얘는 총 부피 총 부피 V unit cell 분의 V atom 요렇게 우리가 계산을 하면 된다 했지. 근데 atom이 아까 구형으로 가정을 했기 때문에 부피가 뭐라 했어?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에다가 뭐를 곱하면 된다?
그 unit cell 안에 있는 원자의 개수를 곱해주면 된다. 오케이? C는 그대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하나하나 해보자. 어떻게 돼? 이 세제곱이 부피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에다가 엔씨는 몇이 나왔어? 아까 일이 나왔었지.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 부피 계산해 주려면 뭘 사용하면 돼? 요거 요거 사용하면 되잖아. A, R 관계. 지금 R도 있고 A도 있으니까. 그치? A에다가 뭐 R을 바꿔주면은 얘가 싹싹 약분되면서 사라지겠지. 그러면 어떻게 나와? A에다가 이알을 넣자. 그러면 팔 세제곱 분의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니까 약분시키면 어떻게 돼? 삼분의 육분의 파이 남나 이렇게? 육분의 파이. 이게 packing efficiency가 되더라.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봐. 몇이 나올까 이거? 육분의 파이 계산해보면 영 점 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더라. 대충 삼 점 일사니까 영 점 오보다는 살짝 크게 나오거든. 계산기 때려보면 영 점 오이 이 정도가 나와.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백분율로 바꿔주면은 우리가 오십이 퍼센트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 그래서 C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퍼센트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 요런 값들 있잖아. 얘는 다 외우고 있어야 되는 값들이다. 육, 일, 영 점 오이, 오십이 퍼센트 이거까지. 그치? 얘네들은 그냥 기본이야, 기본. 우리가 SC 하면 딱 나와야 되고 알에스알, BCC 하면 딱 나와야 되고 FCC 하면 딱 나와야 돼. 그래서 요것들을 우리가 지금은 유도를 이제 해보는 시간을 당연히 가져야겠긴 하겠지. 그렇지만 다 결과 값들은 외우고 있어야 문제를 풀기가 수월하다는 거. 이렇게 싸그리 다 외워야 돼. 뭐 이거 정도는 뭐 그렇게 외워 외워라 할 만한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요 네 개는 최대한 외우자. 됐지? 다음 두 번째 에스씨를 했으니까 다음 거 좀 더 여기서 살짝 복잡해지는데 복잡할 것도 없어. 자, 두 번째는 body, body centered, body center 위에서 이야기를 한번 했었다.